안녕하세요.
네, 저는 아람, 아람장애인자립센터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동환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제, 제 오른쪽에 계시는 분은 이성호 선생님이고요. 네, 제 왼쪽에 계신 분은 홍일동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의 소식은 올해 구월부터는 이십오만 원으로 장애인, 장애인 연금이 인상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홍일동 선생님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연금을 인상한다는 반가운 소식에 감사합니다. 덧붙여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오만 원에서 속히 삼십만 원 인상되기를 희망해 봅니다.
네. 더욱더 장애인 연금이 쭉쭉 쭉쭉 올라가도록 저희 아람센터에서도 노력하겠습니다. 지난 삼월 구일 개회식을, 개회식을 시작으로 삼월 십팔일까지 동계 올림픽이, 아, 평창 동계 패럴림픽이 열리는데요. 현재 패럴림픽 순위가 미국이 일 위, 어, 패럴림픽 중립 선수단, 선수단이 이 위, 독일이 삼 위이고 한국이 이십이 위입니다. 마지막으로 한국 선수분들 부상 없이 사 년 동안 준비해온 것들 마음껏 펼쳐주세요. 저희 아람센터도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이거 누르면 되죠.